안녕하세요, 알디슨입니다. 이번 주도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ETF 살펴볼게요. 먼저 애플부터 보겠습니다. 애플이 지난주에 엄청 강했죠. 지금 다섯 달 연속 강한 양봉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요. 음, 지금 상승세가 매우 강하다. 지금 이격도, 이격도를 보면은 이천십이 년 이때 이후로 가장 과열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최근 십 년 들어 가장 과열, 초과열 상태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격률 기준으로. 음, 근데 지금 흐름이 굉장히 강하다. 팔월 마지막 날에 이제 스플릿을 하죠. 사, 일 대 사 스플릿 때문에 지금 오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금요일날, 금요일날 진짜 무슨 딱히 뉴스, 뉴스가 없었는데도 오 퍼센트나 올랐어요. 많이 오른 상태에서 또 오 퍼센트 올랐, 올랐고, 이격률, 이격률 보면 계속 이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저점이 높아지고 있고, 음, 고점을 논하기가 어려운 그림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신고가 경신했기 때문에 이게 어디까지 오를지 알기 어려운, 어려운 상태다. 그렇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MSFT 마, 마소 볼게요. 그리고 애플이 스파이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애플이 계속 조금씩 오르면 스파이도 조금 조금씩 오를 수 있다. 이제 그걸 염두에 둬야겠어요. 마, 마소 볼게요. 마소도 이제 주봉 보면은 어디 못 가고 있지만 이제 ascending triangle 비슷한 그림도 나오고 있어요. 이격률도 육십 선 이격률이 저점이 조금 높아지는 긍정적인 divergence가 나왔고, 어, 마소도 조금 오를 수 있는, 어, 환경이 조성되었다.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존 볼게요. 아마존. 아마존이 주봉상, 주봉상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를 형성하려다가, 부정적인 divergence를 형성하려다가 이제 육십 선 이격률 기준에서 또 긍정적인 divergence가 나왔어요. 그래서, 음, 마소랑 비슷하게 ascending triangle 비슷한 그림이 그리고 있고, 그 위로 올라오려는 듯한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봤을 때는 어, 미국 주식시장이 조금 더 상승할 여력이 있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다. 일단 이 셋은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지난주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하이 일드를 숏하는 종목인 에스제이비가 있는데, 이게 이 구간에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오르면 주식시장이 이제 출렁거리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어, 바닥을 다지고 있는 구간이 나오고 있고, 어, 십 선과 이십 선 이제 교차를 했죠. 음, 이게 만약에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 싶으면은 미국 주식시장이 출렁거릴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 위치다. 음, 개인적으로는 지금 에스제이비 그림이 괜찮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육십 분 봉상 이제 지지권 위치고, 백이십 분 봉에서도 이제 지지권 위치고, 그리고 삼십 분 봉에서도 보면 여기 이백 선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분봉상 지지권, 그래서 돌아온 주는 에스제이비가 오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돌아온 주는 지금 현재 시장 주도주들이 그림이 좋지만 에스제이비, 에스제이비가 그림이 좋은 걸로 봐서 이게 만약 오르면 미국 주식시장이 안 좋을 수 있다. 그래서 현재 모니터링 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가 에스제이비랑 달러, 달러 유유피, 이유오, 그건 이제 원자재 ETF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큐큐큐 볼게요. 음. 지금 아마존뿐만 아니라 엔비디아도 흐름이 좋기 때문에 이제 큐큐큐가 계속 오르고 있어요. 지금 큐큐큐 기준으로 어, 고점이라 말할 수 있는 근거가 지금 현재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격률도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상태. 음, 큐큐큐는 고점이 나타나더라도 징후가 나타나기 전에 그냥 이전처럼 이때처럼 신고가 경신하고 갑자기 이렇게 떨어질 확률이 크다. 이렇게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큐큐큐 고점 예상하는 거는 매우 어려울 것이다. 음, 예상하기가 사실상 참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큐큐큐는 지금 그 고점 근거도 없기 때문에. 지금 피에스큐도, 피에스큐도 이제 큐큐큐 인버스 종목이 계속 신저가 경신하고 있죠. 신저가 경신하고 있을 때는 어, 접근 안 하는 게 좋다. 그리고 부정적인 divergence가 있기 때문에 어, 긍정적인 divergence가 좀 시간을 두고 나타날 때까지는 피에스큐는 어, 만지지 않는 것이 좋다. 스파이 볼게요. 음, 스파이. 스파이가 지금 한 이 주째 어디 크게 못 가고 있어요. 크게 못 가고 있는 상태인 걸 볼 수 있습니다. 큰 양봉도 없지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그림이 나오고 있다. 음. 그리고 진, 돌아온 주가 이제 중요한 흐름이 될 것 같아요. 이 위로 올라간다면 이 부정적인 divergence에서 나오는 흐름이 되겠지만, 만약에 내려가는 흐름이 나오면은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발전되는 형태가 나올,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음, 돌아온 주 흐름이 중요하겠다. 음. 지금 분봉상에서는 여기 전고점, 전고점 부근에 와 있고, 부정적인 divergence가 아직은 분봉에서는 조금 더 우세, 우세한 상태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아, SJB 그리고 또 미국 달러 고려했을 때는 돌아온 주는 미국 주식시장이 하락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해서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음. 지난주 스파이를 봤을 때 그렇게 강한 느낌이 아니었어요. 어, 애플만 강했고 금요일에는 하락한 종목들이 더 많았다. 이렇게 이제 생각됩니다. 음, 애플이랑 몇몇 종목들이 시장을 조금씩 끌어올리고 있는 걸 이제 볼 수 있어요. 음. 지금 분봉상, 분봉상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아직 어, 있는 상태다. 볼 수 있고, SDS 스파이 두 개 인버스 종목 볼게요. 음. 지금 스파이는 그래도 인버스 한번 노려볼만 하다 이렇게 생각 드는 이유는 이제 여기 바닥 지지권을 지지할 가능성이 있는 거고, 여기만 지지하고 올라간다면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어, 형성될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돌아온 주는 여기 바닥권 지지 여부가 이제 중요하겠다. 음, 백이십 분 보면 여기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발달할 수 있는 상태예요. 음, 그래서 인버스를 들고 있다면 여기가 무너지면 인버스 정리하고 위로 간다면 이제 가지고 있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이오텍 볼게요. 바이오텍이 최근 흐름 안 좋죠. 스파이는, 스파이랑 큐큐는 계속 오르고 있는데 바이오텍은 어, 옆으로 약간 횡보한 구간이 나오고 있고, 음, 주가상 이제 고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이때랑 고점이 조금씩 낮아지고 있다. 그리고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격률상에서 있는 그림입니다. 음, 지금 현재 어, 좋지 못한 그림을 그리고 있다. 근데 이제 이평선이 수렴하고 있고 여기가 지지권이긴 해요. 지지권이면서 저항권, 좀 폭이 타이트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음, 지금 일봉상 부정적인 다운스가 있고 주봉상에는 지금 십 선 밑으로 올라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어, 하락이 조금 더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음, 일봉상 부정적인 다운스가 바이오텍에는 뚜렷하게 있다. 랍도 볼게요. 음, 그래서 바이오텍은, 바이오텍은 인버스가 조금 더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보면은 긍정적인 다운스, 이격률의 어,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곳이 이제 여러 이격률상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음, 지금 저항권이긴 하지만 여기서 만약 위로 올라온다면 크게 오를 수도 있는 위치다. 음, 주봉상. 주봉상 이제 십 선 저항권이 있는 위치예요. 그래서 이걸 뚫고 올라간다면 어, 사 점 칠삼, 이십 선까지도 갈 수 있는 그림. 음, 현재 분봉상으로는 백이십 분봉상에서 이제 긍정적인 다운스가 랍드에 있기 때문에 돌아온 주는 랍드가 오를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육십 분봉상에서도 긍정적인 다운스. 반도체 볼게요. SMH. 반도체도 그렇게 강하지 않았어요. 금요일날, 금요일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목금의 이십 선, 이십 선 위치에 있어갖고 금요일에는 오를 거라고는 봤는데 장중에도 빨리 오르지 않고 조금 조금씩 겨우겨우 올라오면서 십 선을 터치했어요. 마지막에. 음. 그리고 현재 약간 이제 부정적인 다운스가 있는 상태. 그래서 어, 반도체도 지금 강한 모습이 아니다. 지금 십 선과 이십 선 사이에 껴있는데 십, 돌아온 주는 이 십 선이 저항권을 작용해서 밑으로 갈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지금까지는 이십 선, 이십 선 터치할 때마다 계속 거기서 반등을 했지만, 어, 지금 여기서는 십 선이 저항권을 작용하고 밑으로 가는 그림이 그려질 가능성이 이제 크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SOXS 볼게요. 반도체의 세 배 인버스. 지금 여기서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가 형성되려는 듯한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음, 지금 십 선 지지권 위치죠. 삼 점 칠육 딱 거기서 이제 금요일날 마감을 했고 여기서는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위치다. 음, 개인적으로 현재는 석스를 조금 들고 있습니다. 음, 백이십 분 봉상에서 주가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어, 지금 석스의 편에 있기 때문에 돌아온 주는 석스가 유리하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몇몇 반도체 개별 기업들 보면은 어, 여기서 이제 이게 힌트라 생각하고 있어요. 보면은 AMAT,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보면은 이십 선 계속 지지하면서 올라왔었죠. 근데 지금 오 일 연속, 어, 음봉 나오면서 되게 부정적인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음, 현재는 지지권이지만, 음, 지금 개별주 몇몇에서 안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다. 아마트는 여기서 반등은 하겠지만, 어, 다시 저항권 맞으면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LRCX, 램리서치도 보면은 계속 상승 트렌드 잘 타다가 이십 선 잘 지키고 있다가 좀 무너졌죠. 음. 지금 반도체 개별주 중에 이 트렌드가 무너진 기업이 하나둘씩 나타나고 있어요. 에이에스엠엘은, 에이에스엠엘은 조금 전에, 몇 주 전에 트렌드가 조금 무너지면 앞으로 횡보하는 이제 기간을 갖고 있고, 음. 근데 이제 다른, 다른 반도체 기업들이 이제 잘 오르고 있으니까 버티고 있는 거죠. 에스엠에이치가. 근데 이제 개별주들 보면 상승 트렌드가 다소 둔화된 게 몇몇 보인다. 엔비디아는 상승세가 지금 조, 좋은 모습을 이제 이어가고 있어요. 지금 신고가도 경신했고 이격률도 지금 계속 저점이 높아지고 있어서 엔비디아 또한 애플처럼 어디까지 오르기는 알기 어려운 위치다. 음, 그런데 이제 에스엠에이치, 에스엠에이치 반도체 이티에프를 봤을 때, 그리고 다른 개별주들 봤을 때 반도체도 지금 상승세가 많이 둔화된 상태다. 음, 그리고 어, 긍정적인 다바스가 SOXS inverse 종목에 있는, 있기 때문에 돌아온 주는 반도체가 안 좋을 확률이 크다. 그래서 현재 이제 정리해보면, 정리해보면 이제 애플과 이제 테크주들 몇몇, 몇몇은 되게 강하지만, 어, 나머지 종목들은 약하고, 나머지 종목들은 약하고, 어, 바이오텍, 바이오텍 그리고 반도체 섹터도 지금 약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테크주들이 많이 오르고 있지만, 음, 지금 예상 시나리오는 갑자기 떨어지는 걸 생각하고 있어요. 고점 근거는 안 나오고 있지만 여러모로 에스제이비 미국 달러 고려했을 때 지금은 한 번쯤 내려올 가능성이 큰 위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더블유엠도 러셀 보면 일 배 종목, 일 배 종목인 아이더블유엠에는 저항권이 없지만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UWM 보면 이제 두 배, 이건 두 배 종목인데 여기 보면 이제 이백 선, 이백 선이 이제 저항권으로 이제 작용하고 있는 게 이제 보이고, 그리고 주봉, 주봉상에서 지난주에 어, 이게 저항권으로 이제 뚜렷하게 작용한 모습이죠. 여기서는 러셀은 밑으로 내려가면서 십 선과 이십 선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는 위치다. 그리고 월봉상, 월봉상에서도 이제 저항권이 있죠. 여기가 이제 저항권을 작용하고 있어요. 매우 강한 저항권. 그래서 전반적인 미국 주시장은 지금 음, 상승세가 둔화된 상태, 그리고 저항권에 많이 와 있다. 그리고 리츠 볼게요. 리츠 브이엔큐 보면 지금 월봉상 십 선과 이십 선이 저항권을 작용하고 있죠. 리츠 섹터도 지금 저항권에 와 있다. 음, 주봉상에서도 이제 오십 선, 오십 선 근접하니까 거기가 저항권을 작용하면서 밑으로 내려온 모습. 음, 지금 일봉상에서 이백 선 터치하고 또 약한 모습 나오고 있죠. 그리고 좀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어, 약간은 head and shoulder 형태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 구간에서 왼쪽 어깨, 머리, 그리고 우측 어깨 비슷한 그림이 나왔고, 금요일에는, 금요일에는 저항권에서 마감했죠. 십 선과 이십 선 저항권에서 마감한 상태. 그래서 리츠주도 저항권에서 마감한 상태다. 여러모로 몇몇 테크주들 빼고 많은 전반적인 미국 주시장은 지금 많이 bearish하다. 음, 부정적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DIA 얘도 십선 위로 올라오긴 했지만 저항권에서 이제 막 겹친 상태로 마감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음. 여러모로 한 번쯤 이제 조정을 줄 가능성이 이제 큰 위치다 이렇게 판단됩니다. 분봉상 이제 저항권까지 이제 올라온 모습이고, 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걸 에스제이비 제가 개인적으로 어, 리뷰, 그러니까 모니터링 하고 있는 거는 에스제이비가 있고, 유빅 한번 볼게요. 유비엑스와이 얘도 이제 에스제이비랑 비슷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백이십 분 보면 옆으로 기면서 금요일에는 특히 좋은 모습 보였죠. 금요일에 스파이랑 큐큐큐가 올랐는데도 어, 유빅, 유비엑스와이는 영 점 오 퍼센트 마감한 걸로 이제 볼 수 있어요. 음, 지금 옆으로 기면서 긍정적인 다운스가 이제 분봉상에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장이 오르는데도 유빅이 이런 모습을 나오는 건 이제 divergence라고 봐도 되죠. 음, 좀 좋은 모습이 유빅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돌아온 주, 돌아온 주는 음, 전, 전반적인 이제 이티에프들을 다 고려했을 때 미국 주시장은 하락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